아버지, 어머니, 탄압이 점점 심해지고 있습니다. 그저께는 예수님을 영접한 지 일주일도 안 된 서너 명이 끌려가 순교했고, 토마스 선교사와 제임스 선교사도 순교했습니다. 선교 본부에서 철수하라는 지시가 있었지만 대부분의 선교사들은 전도한 조선인들과 아직도 숨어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. 그들 모두가 순교할 작정인가 봅니다. 아버지, 어머니, 어쩌면 이 편지가 마지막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제가 이곳에 오기 전 뒤뜰에 심었던 한 알의 씨앗이 내년이면 꽃으로 활짝 피겠죠. 그리고 또 다른 씨앗을 만들어낼 것입니다. 저는 이곳에서 작은 씨앗이 되기로 결심했습니다. 제가 씨앗이 되어 이 땅에 묻히고 하나님의 시간이 되면 아마 조선 땅에 많은 꽃들이 피고 이곳 사람들도 여러 나라에서 씨앗이 될 것입니다. 저는 이 땅에 저의 심장을 묻겠습니다. 이것은 조선을 향한 저의 열정이 아니라 조선을 향한 하나님의 열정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. 아버지, 어머니, 사랑합니다.
수많은 선교사들의 희생을 통해 우리 속에 활짝 핀 복음의 열매는 이제 또 다른 씨앗을 내려 하고 있습니다.
많은 잃어진 영혼들이 주님을 모르고 죽어가고 있고, 제가 주님께 받은 사랑이 너무나 커서 그 빚을 계속 갚고 싶은 마음뿐이었습니다. 주여, 내가 여기 있나이다. 나를 보내소서. 그 이사야 선지자의 그 목소리를 듣고 결심을 하고 이곳 남미에 오게 됐습니다. 좀 더 젊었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. 청년의 때 구원을 받아서 여러분같이 젊은 패기와 또 좋은 머리와 좋은 그 동기를 가지고 이런 선교지에서 일을 한다면 저보다 훨씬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.
어떻게 지혜롭게 잘 전할 것인가, 말씀의 칼을 많이 갈아놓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.
만약에 제가 한국에서부터 아니면 선교지에 오기 전부터 이들의 언어를 알고 있었다면 훨씬 빨리 효과적으로 선교를 했었으리라고 믿습니다. 여러분들은 이제 젊습니다. 빨리 언어를 익힐 수 있습니다. 언어뿐 아니라 또 많은 능력이 요구되는 것이 선교 지역입니다. 예를 들면 악기를 다룰 수 있다면 아주 그들과 함께 찬양하고 교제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또 그 외에 미용을 한다든지 또 요리를 하신다든지 혹은 또 그 기타 선교에 도움이 될 만한 많은 기술을 익혀 놓으신다면 나중에 여러분이 선교지에 가셔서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.
제가 선교사가 되기 전에는 선교사는 아주 특별한 사람이 되는 건 줄 알았습니다. 그리고 이제는 선교는 특별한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고 또 주님을 기쁘게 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하는 아주 당연한 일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.
죽어가는 죄인들 살리는 것이 인생의 의미가 아니겠습니까? 주님이 가장 하고 싶어 하셨던 일이었고, 그 일이 요즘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맡겨진 일인 것 같습니다.
이 복음은 우리 한국 사람만을 위해서 준비된 것이 아닙니다. 세상의 모든 사람들 곳곳마다 하나님이 사랑하신 영혼들이 있습니다. 정말 세계를 위해서 선교하고 복음을 전해야 될 분들은 바로 여러분 자신입니다. 마지막 복음이 마무리되는 이 교회 시대에 여러분도 귀한 주역으로 준비하시는 청년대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
젊음. 예, 여러분들은 최고의 자산을 갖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이 젊음을 우리 주님을 위해서 한번 써보시는 게 어떨까요?
여러분의 10년 또 20년을 상상해 보십시오. 여러분의 어떤 비전과 하나님 앞에 꿈을 갖고 또 그것을 지금 어떻게 준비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의 장래는 결정될 것입니다.
언젠가 선교지에서 여러분을 뵙게 되기를 바랍니다.
2016년 세계선교의 해 선포 10년. 나를 넘어서, 우리를 넘어서, 땅 끝까지.